오늘 영상은 생체유도 마이너스 칠십삼 킬로그램급의 최강자들의 자유연습 영상입니다. 예, 오른쪽 선수가 경북 하양유도관의 김동진 선수, 그리고 왼쪽 선수는 부산 부자유도관의 최승완 관장님입니다. 두 선수 다 생체 전국유도 대회에서 우승했던 경험이 있는 선수들입니다. 동진이는 오른쪽, 승환이는 왼쪽 선수로 맞잡았는데요. 승환이 어깨로 매치기, 대치기! 아, 동진이 어깨로 매치기 대치기였는데요. 절반 정도 돼 보입니다. 예, 두 선수 일어나서 다시 잡기 싸움 하는데요. 우선 본인 앞손으로 서로 가슴깃을 잡았죠. 뒷손으로 소매 싸움을 할 것 같습니다. 동진이 안다리. 동진이는 안다리, 어깨로 매치기, 배대뒤치기, 그리고 안뒤축, 예, 여러가지 기술이 굉장히 뛰어난 선수입니다. 서로 맞잡고 움직이면서 배대뒤치기! 아, 기울이기가 제대로 안 됐네요. 참고로 최승완 관장님은 왼쪽 허벅다리가 주특기면서 순간적으로 반대쪽인 오른쪽 한팔 업어치기도 잘하는 선수입니다. 예, 두 선수 앞손으로 상대 가슴깃을 유리하게 잡으려고 하고 있죠. 동진이가 먼저 유리하게 잡고 움직이는데요. 가슴깃 잡았던 오른손으로 다시 틀어잡고, 예, 승환이가 잡기를 불리하게 잡혔었는데 잘 뜯고 나갔습니다. 저렇게 잡기에서 너무 불리하게 잡혔을 때는 계속 잡고 하기보다는 뜯고 나가서 다시 시작하는 게 더 좋은 방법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선수 서로 맞잡고 상대의 중심을 보고 있죠. 승환이 발 쳐주면서 배대뒤치기! 아, 안 넘어가네요. 배대뒤치기 너무 잘 들어갔는데 마무리가 아쉽습니다. 예, 동진이도 넘어갈 뻔했다고 고개를 저어보고 있습니다. 생체 유도인들이지만 확실히 전국대회 우승자들이라 기술 수준이 높습니다. 다시 또 잡기 싸움을 하는데 이번에도 앞손으로 가슴깃을 먼저 잡으려고 하죠. 양 선수 맞잡았는데요. 승환이 오른손 뿌리치고 반대쪽으로 틀어잡았습니다. 안뒤축. 다시 서로 맞잡았는데요. 움직이면서 업어치기! 아, 업어치기 절반입니다. 왼쪽 자세에서 순간적으로 나온 오른쪽 한팔 업어치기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예, 지금 보시면 왼쪽으로 서서 동진이와 서로 맞잡고 있죠. 맞잡은 상태에서 소매를 잡은 오른손을 뿌리치고 가슴깃만 잡은 상태에서 왼쪽으로 스텝을 뛰면서 업어치기가 들어가는데 허리가 다 못 들어갔는데 상대를 끝까지 밀면서 절반을 따내네요.
서로 절반 하나씩 획득한 상태에서 두 선수 다시 잡기 싸움을 시작합니다. 동진이가 상대 앞손을 죽여놓고 어깨로 배치기! 아, 잘 방어하네요. 어, 끝까지 밀어줍니다. 예, 두 선수 작년 생활체육 전국대회에서 준결승에서 만났었는데 연장까지 총 육 분의 시합 끝에 동진이가 지도승을 했었습니다. 이날도 자유연습이긴 하지만 시합 형식으로 한 판을 따내면 끝나는 걸로 해서 서로 굉장히 진지하게 시합에 임하고 있습니다. 자유연습 시간 삼 분이 이미 경과하였지만 서로 절반 하나씩 획득해서 시합이 계속 진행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동진이가 앞손 죽여놓고 잘 틀어잡았는데요. 승환이가 뜯고 나가기 전에 기술을 걸어야겠죠. 예, 승환이가 잘 털고 나와서 서로 맞잡았습니다. 서로 무슨 기술을 할지 계속 생각 중일 겁니다. 다시 소매 놓고 업어치기! 아, 동진이가 이번에는 잘 방어했네요. 지금 사 분 가까이 자유연습을 하고 있는 상태라 두 선수 다 굉장히 지쳤을 겁니다. 예, 두 선수 다시 잡기 싸움 하는데요. 서로 앞손으로 가슴키 잡고 그리고 소매 싸움을 하죠. 어깨로 벤치기! 아, 기울이기가 좀 부족했습니다. 두 선수 다 많이 지친 상태인데도 아직 굉장히 공격적입니다. 다시 잡기 싸움. 카메라를 등지고 있어서 잘 안 보이지만 서로 소매 싸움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승환이 다리 쳐주고 움직이면서 업어치기! 아, 동진이가 거의 고개를 부리면서 업어치기를 피해냅니다. 아, 두 선수 다 생체 유도인들이지만 정말 기술들이 대단합니다. 네, 이날 오 분 동안 자유연습을 했지만 결판이 나지 않아 무승부로 마무리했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